네, 각종 취업 포털 사이트에 올라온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시간, 취업 신문고 시간입니다. 함께 하실 분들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네. 젊은이들의 무릎팍도사 정철상 교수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취업은 오늘입니다. 취업을 나눠드리는 남자 커리어 코치 정철상입니다.
오. 네, 반갑습니다.
예, 그 되게 음 틀리기 쉽지 않은 노래인데.
예. <laughs> 아, 긴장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요, 네.
예, 원래 음치 박지입니다.
아, 예. 아, 이게 매주 인사 감사드립니다. 예.
네, 자, 그리고 또 한 분 함께합니다. 대한민국 일 호 스토리코치 와이스토리의 윤성혜 대표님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토리텔링을 넘어서 story doing 하세요. 스토리코치 윤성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강주리 캐스터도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요일 잡매거진의 마스코트 강준입니다.
<laughs>
<laughs>
네, 아,
아, 오늘 아주 화사하네요.
네, 봄입니다.
의상이 예쁩니다.
네.
자, 오늘은 어떤 고민을 저희가 해결해 드릴지 강주리 캐스터가 한번 소개를 해 주실까요?
음. 네.
네.
네, 오늘의 고민 사연은요. 공무원 시험을 반대하는 부모님 때문에 속상합니다의 내용입니다. 스물다섯 살 대학 졸업 후 경찰 공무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경찰이 꿈이었고 경찰 행정학과를 졸업했어요. 성적 우수 장학금도 받았습니다. 학교에서 해외여행 지원 장학금을 받아서 유럽 배낭여행도 다녀왔습니다. 이 또 다른 경험으로 국토대장정도 했습니다. 올해 초 졸업을 하고 경찰 공무원을 주-, 공-, 경찰 공무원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어머니께서 암에 걸리셨고 어머니 간병을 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수술 경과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주위에서 아무데나 취직해서 돈을 벌, 돈을 벌라는 말 때문에 너무 속이 상합니다. 대한민국 경찰 꿈도 이루고 싶고 여자라는 한계를 갖지 않고 평생 봉사하며 살고 싶습니다. 또한 범죄 피해자나 성폭력 피해자, 피의자 가족 상담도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부모님과 대화가 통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고민 상담자의 고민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일단 본인이 하고 싶은 꿈은 명확한 것 같은데 이제 주변의 현실적인 여건들이 좀 따라주지 않아서 그게 좀 힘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런 분들에게 꼭 질문을 던집니다.
예.
이게 왜 그 일을 하려고 하는지, 경찰은 왜 되려고 하는지,
네.
음.
근본적으로 경찰이 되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찾아보고, 만약 경찰이 안 된다라면 그 일로 대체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는지 이렇게 묻고
음.
음.
싶은데요.
음.
네.
어, 실제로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자신이 원하는 일이 있다라면 그것을 왜 원하는지 자신에게 먼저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그 과정에서 질문의 해답을 찾을 수 있다라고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네, 스스로에게 이제 질문 하나
그래요. 예.
네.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뭐 스스로 고민을 해결한다고 쳐도 부모님이 좀 많이 도와주고 계시질 못하네요. 부모님과 어떻게 대화를 하고 타협해 나가야 될까요?
그러니까요. 예.
네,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네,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있어도 사실은 아주 의지를 가지고 가기가 쉽지 않은데 계속 발목을 잡는 사람이 있다면 그걸 벗어나기 위해 더 많은 좀 힘든 과정을 겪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예.
혹시 이런 방법은 어떠세요? 부모님께 기한을 말해주는 겁니다.
음.
음.
어, 저도 직장 다니면서 부모님이 반대하는 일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떤 거 하셨어요?
어.
<laughs>
네, <laughs> 투잡을, 네, 직장만 열심히 다니면 되는데 <laughs>
예.
<laughs>
네.
투잡을 하겠다라고 막 밤늦게 계속 들어오고 좀
어.
음.
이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부모님과 갈등이 많아서 아버지께서 그거 할 거라면은 우리 집안 이름에서 호적을 파겠다.
아.
그렇게까지.
<laughs> 네, 라고 얘기를 들은 적까지 있었어요.
예. 어.
어, 그런데 이제 보-, 고민 끝에, 저는 그 일이 어쨌든 한번 너무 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고민 끝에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제가 몇 년, 몇 월까지만 저를 좀 지켜봐 달라고, 그
음.
음.
이후에도 원하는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과감하게 포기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버지께서, 저는 아버지께서 어떻게 대답하실지 너무 조마조마했었어요, 사실은.
음. 네.
음.
그랬는데 아버지께서 그래 좋다 라고 하시면서 아버지께서도 저한테 조건을
<gasps>
음,
거셨어요.
어떤 조건일까요?
뭐였어요?
네, 첫 번째 조건이 밤 열두 시 이후에는 절대 <laughs> 뭐라고요?
호적에서 파겠다. <laughs> 장난, 장난.
<laughs> 네, 어, 첫 번째 조건이 밤 열두 시 이후에는 무조건 집에 들어와라.
어.
어.
네, 열두 시보다 넘었던 적이 사실.
열두 시 전에는?
네.
예, 예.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회사에서 버는 돈을 십 원도 손대지 않겠다.
네.
어.
네, 이 조건만 지킨다면 그래, 그때까지는 좀
오.
음.
기다려주겠다. 뭐 이제 이렇게 해서 어쨌든 하는 동안 제가 재미나게 한번 해볼 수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요.
음.
좀 서로 간에 이제 현명한 딜을 하셨군요. 근데 뭐 과거형으로 말씀하신 거 보니까 성과가 그렇게 좋진 않았나 봐요.
그러니까요. 예. <laughs> 어땠나요?
<laughs> 예.
네, 아버지 말이 맞았어요. <laughs>
그쵸, 그쵸. 예.
예.
아, 쉬운 길이 아니더라고요. 이제 제가
예.
음.
근데 그걸 하는 동안 너무 소중한 것들을 많이 얻었고요. 그
음, 음.
네.
기간이 없었다면 아마 지금 제가 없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음.
예.
그래요.
아버님이 굉장히 좀 현명, 현명하셨던 <laughs> 선견지명이 있으셨나 봐요.
그쵸, 그쵸. 예.
그쵸?
근데 오늘 고민 사연자를 살펴보면요. 그동안 저희가 봤던 사연과는 달리 목표가 굉장히 뚜렷한 걸 좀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음.
하지만 너무 또 힘들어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힘들어할까요? 목표는 뚜렷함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이런 청년들이 많습니다.
네.
노력은 되게 열심히 하고 꿈도 뚜렷한데요.
음.
어, 이런 경우에 이제 내가 원하는 어떤 직업을 이루지 못한다라면 꿈을 이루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의외로 이런 것들이 착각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어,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아, 강박적으로 어떤 조건에 매달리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공무원 시험에 에, 이렇게 시험을 보는데 일, 이 년이 아니라 십 년씩 내리 본다든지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휴학을 하고 몇 년씩 하면서 그 조건만 이루려고 하고요.
아.
막상 그 조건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안 된다라는 이런, 어, 경우가 있습니다. 대체로 이런 것들은 목표, 꿈이라고 보기보다는 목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거기 목표하고 꿈하고 착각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지만 나이가 지금 아직 상당히 어리거든요.
네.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하고 하다 보니까 어떤 상황에도 개의치 않고 지금 윤성혜 강사님처럼
음.
음.
아버지가 반대한다라고 하더라도 한번 도전해보는 그런 용기가 지금 이 시점에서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냥 앞만 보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주변에 좀 신경 쓰지 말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좀 그렇게 하셔도 괜찮은데 반드시 좀 기한은 정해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음.
음, 음.
들고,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은 그런 경우를 저도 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은 목표가 뚜렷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어떤 함정인 경우인 것 같은데요.
음.
예전에 만난 어떤 고등학생이었는데 이 친구는 꿈이 무기를 생산하는 회사에
오.
어.
들어가서 최종적으로는 무기 사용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뭐 우리나라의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칠 인이 있다면서 본인이 조사를 해서 저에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보통 내기가 아니네요.
예.
예.
네, 이제 그게 어떤 사실 여부를 떠나서요. 어, 어쨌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포항공대에 입학을 해야 했고, 어, 그리고 실제 성적도 전교석차 오 등 안에 들 정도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었어요.
예. 음.
이게 매우 이렇게 저기 며-, 명확하게 목표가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네요. 네.
음.
그런데 사실은 포항공대를 갈 수 있을지에 대한 그 압박이 크게 달하자 이 친구가 밤에 잘 때도 교복을 갈아입고 자지 않을 정도.
음.
네, 왜 그랬을 것 같으세요?
아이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네, 맞아요.
어머.
어.
그러니까 교복 갈아입는 시간이 아깝다.
어머.
그 얘기를 할
어.
어.
정도로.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어떤 그 부분이 좀 일종의 강박에 시달릴 정도로 너무 그런 정신적으로 힘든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음.
일상생활이 평범하게 흘러가지 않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어, 이게 과연 꿈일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본인이 꿈이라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진짜 꿈이거나 진짜
음.
음.
목표가 아닌 본인의 함정이나 착각에 빠지는 경우도 실제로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요.
네.
즐기지를 못했군요. 네.
예.
자, 고민 상담자 같은 경우는 이제 또 그러니까 시험 공부만 계속하니까 비슷한 케이스죠. 이제 안 되는 이유를 자꾸 외부에서 찾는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자기 스스로 좀 컨트롤을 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네. 네네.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이 대부분 느끼는 감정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당장에 어떤 결과가 안 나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감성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누가 뭐라고 해도 자신의 갈 길을 묵묵하게 걸어갑니다.
예.
근데 감성지능이 낮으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이나 주변 상황에 굉장히 많이 휘둘린다라고 합니다.
아, 그렇게 해서 부모님의 어떤 잔소리나 이런 무시하는 태도 같은 경우에도 사실 부모님을 원망스러운 생각도 들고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바꾸고 싶어 하실 건데요. 근데 그게 잘 안 바뀐다는 겁니다. 우리가 <laughs> 타인을 바꾸는 일이 쉽습니까?
음.
그럼요. 예.
자, 상당히 어려운 일이죠. 아, 그렇게 해서 나중에 하지만 정말 자신이 열심히 해서 어떤 분야에 당당하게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이루고 나면 그때부터 오히려 또 부모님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도 믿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좀 내면을 보다 튼튼하게 만드는 마인드 트레이닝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훈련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아, 비록 어려운 환경에 있더라도 기본적으로 <laughs> 투덜거리지 않는 겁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아, 너무 간단한 건데요. 주변에 어떤 환경이 안 되고 주변 사람이 안 된다라고 말하기보다는 내가 올바른 자세로 해서 어, 지나치게 어, 그 상황에 함몰되지 말고 마음을 좀 독하게 마, 먹고 앞으로 나아갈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그래요. 좀 긍정적일 필요가 있겠네요.
네, 저, 네, 저는 듣다가 되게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요.
예. 예.
아까 꿈인지 아닌지 착각을 한다는
음.
음, 음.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럼 이게 정말 내 꿈인지 단순히 착각이고 조금 집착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구별을 할 수 있을지 또 어떻게 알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 꿈이라는 것도 사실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허황된 꿈이 있고 맞는 꿈, 이제 올바른 꿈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꿈을 바라볼 때도 대체로 꿈은 예를 들어서 비전하고 조금 가까운 건데 우리 평생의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거고요. 목표는 예를 들어서 직업 하나하나 것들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것이 안 돼도 아무 상관없는 것들인데 우리는 예를 들어서 그 공무원, 경찰 공무원이 안 되면 내 꿈을 이룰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아니어도 충분히 우리가 삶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을 구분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꿈과 목표를 좀 잘 구분하고 마음을 일단 좀 단단히 먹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윤성혜 대표님께서는 이분에게 기한을 정해둬라 말고 또 어떤 조언 해주고 싶으세요?
음, 그 다른 사람들이 내 인생 스토리에 끼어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음.
우리가 스토리텔링, 뭐 내 인생을 이야기로 만들어서 그것을 내가 바라보고 보여주라는 얘기를 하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 story doing을 해야 됩니다.
예.
음.
음.
제가 이런 걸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어, 또 오늘도 준비를
네.
어, 뭐죠?
<laughs> 네네네.
해오셨네요. 예.
준비 좀 하지 마요.
<laughs> 네. 자, 만약에 이 친구가요.
예.
만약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요.
어, 예.
경찰대학교에 이렇게 입학도 했어요.
어.
그리고 아무런 문제 없이 경찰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경찰이 된 이후에도 원하는 대로 성공적인 궤도를 달린 후에, 자, 이게 결말 카드인데요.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재미없어.
해피엔딩이네요.
라는 결말이에요.
네.
재밌으세요?
아, 재미없어.
재미없네요.
네, 별로 재미없죠.
음.
평범한데요.
네, 여러분들이 이런 영화를 본다면 아, 재미없다 이런 생각이
예.
음.
분명히 들 거죠.
음.
그런데 분명히 영화들은 그러는 와중에 누군가가 이렇게 아프기도 하고요.
어.
어.
어, 어떤 사람들이 말을 잘못하여 구설수에 휘말리기도 하고
음.
예.
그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막 짜증을 극에 달해서 이렇게 짜증 부리기도 하고요.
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터널을 빠져나갈 수
음.
예.
있는 그런 길을 내가 이렇게 마련을 해서 아까 이런 결말이 아니라 네, 이런 결말 한번 읽어주시죠.
어. 예.
네.
네, 마침내 그녀는, <laughs> 네,
한, 한글 읽을 줄 알죠? 예.
네.
마침내 그녀는 자신을 비웃었던 사람들에게 보란 듯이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어.
아, 훨씬 더
아,
아,
네.
탄탄한 스토리네요.
너무나도
멋지네요.
네네. 이런
예.
네.
환상적인데요?
스토리가 훨씬 더 재미있다라고 느껴지시잖아요.
네, 네.
그러네요.
이렇게 우리가 영화를 보면서는 문제가 있는 것에 대해서 재미있다. 그리고 어떻게 끝날까 궁금해서 그것을 바라보게 되어 있는데 내 인생에서는 모든 것이 문제없이 순탄하게 흘러가기만을 원하고 있지 않나.
음. 음.
아.
그래서 내 인생도 더 재미있게 만들기 위한 지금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음.
네.
한 단계 좀 이렇게 벗어나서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서 그러는 와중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재미있게 만드는 것.
음. 네.
네, 첫 번째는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내가 궁금해하게 된다는 거. 내
예.
어.
인생에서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가운데서 내가 어, 사막과도 같은 깊은 나의 내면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그 가운데서 나를
음.
음.
정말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
음.
이런 것들로 해서 인생이 좀 풍부해지기를 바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지금 이 상황도 조금 더 어, 심플하게 바깥에서 나와서
<laughs> 네.
네.
쳐다보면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요.
아, 아주 새로운 관점에서 또 이제 해석을 해 주셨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고민 상담자들의 대부분이 왜 나만 이래요? 라고 생각하시는데 모두가 이렇습니다.
음.
모두가 힘든 일이 있는 것이고 그 힘든 일조차 즐기는 자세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요. 예.
자, 아무튼 다시 좀 사연으로 돌아와서 공무원 시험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집중이 막 안 되고 있잖아요.
네. 네네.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일단 무엇보다도 부모님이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계신 상황에서 이렇게 집중하기가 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일단 집을 떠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오.
<laughs> 가출 조장하는 느낌이 <laughs> 아, 있는데요.
네.
일단 예, 예.
공부를 위해서.
경우에 따라 정말 집을 떠나서 어, 공부에 대한 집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만약에 이제 집을 떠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면 집에서 이제 거주는 하시더라도 가능하면 도서관이라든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에 가셔서 거기에서 집중하셔가지고 한 일 년 정도 완벽하게 온 힘을 기울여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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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두하시는, 공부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스스로 만드셔가지고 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 다음에 정해진 시한이 끝난다라고 하면 깨끗하게 포기를 하셔도 절대 전력을 다했다라면 그 이상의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새로운 일을 하면 좋은데요. 경찰이 아니어도 충분히 약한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경찰이 되고 싶다라는 꿈이 될 수도 있긴 하지만 엄밀하게 말해서 이런 부분이 목표이기 때문에 약한 사람을 음. 위해서 봉사하는 삶을 살겠다라는 보다 큰 비전을 세우시고
네.
네.
살아가시면 잘 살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예.
스스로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본인의 몫이라는 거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 시간에 꼭 나온 이제 돌발 퀴즈 시간인데요.
네.
내가 만약에 고민 상담자라면 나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다.
음.
여러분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최적의 해법 뭐가 있을지 먼저 강주리 캐스터.
네, 제가 제일 긴장되는 시간입니다.
네, 만약에 오늘의 고민 사연자가 저라면요.
네.
아직 나이가 좀 어리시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다면요. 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기한을 정하고 저는 딱 통보를 할 것 같아요.
어.
이때까지만 기다려달라. 내가 해내겠다.
네.
하지 않으면 과감하게 포기하겠다 말씀을 드릴 거고, 만약에 정말 그 준비한 지 조금 되셨다면 어, 다른 시간제 아르바이트 자리도 조금 많잖아요, 요즘.
예. 음.
음.
네.
그런 준비를 한다든지요. 아니면 정말 꿈을 바꿔야 한다면 어, 군인이나 좀 연관성이 있는 그런 직업을 하면서 같이 경찰을 계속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좀 생각이
음.
음,
예.
들었습니다.
그래요.
다양하게 길을 열어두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현명하게 대처를 하고 싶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정철상 교수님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저라면 시험 같은 건 치지 않습니다.
안 쳐요?
<laughs> 집에 일단 나가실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공부를 못해서 안 치는 거 아닙니다.
예.
공부가 아니라 <laughs> 저는 일로서 승부를 보겠습니다.
아.
일로.
예, 그래서 바로 취업을 해서 어, 취업을 해서 정말 열심히 일하는 과정에 정말 그 일을 하고 싶다라면 어, 그 일을 준비를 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자, 저의 재능이 뭔지, 저의 꿈이 무엇인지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일하는 동안에 한번 미래를 쌓아 나가 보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예.
윤성혜 대표님께서는요?
네, 저는 제가 이 사람이라면 나의 상황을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로 저는 바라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를 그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생각을 해서 아, 이런 일이 생기는 것도 너무 재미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것 같고요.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조금 실질적인 어떤 제, 저 같으면 어떻게 할지에 대한 대답이라면요.
네.
어, 내가 되어야 할 모습에 대해서 동기부여를 해주거나 아니면 본인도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을 좀 옆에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단순하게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을 옆에 두는 것보다 그것이 조금 더 나를 이렇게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서 감정 조절을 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세 분의 이야기 들어봤고 최종적으로 오늘의 의뢰인에게 고민 해결해 주시죠.
어, 공무원 시험을 반대하는 부모님 때문에 고민하는 오늘의 청춘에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모님 반대에 개의치 말고 오로지 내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만 생각하라!
<laughs> 네, 자, 무릎팍 도사님의 예, 이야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네.
일단 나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맞습니다.
아, 고민 상담자도 막혔던 진로 고민 좀 확 이렇게 뚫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고민 있는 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강주리 캐스터?
네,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요, 정철상 교수님 커리어노트 블로그에 방문하셔서요, 고민 상담 큐 앤 에이에 비밀 댓글로 취업 신문고라고 밝히고 사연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윤성혜 대표님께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씨이오 골뱅이 스토리랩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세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눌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